안녕하세요. 향기동동입니다. 오늘은 에센셜 오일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 에센셜 오일은 자연에서 성장하거나 유기농법으로 재배된 방향성 식물의 잎, 줄기, 껍질, 꽃잎, 뿌리 등에서 추출한 방향유를 말합니다. 방향유는 향기나는 기름, 정유를 말합니다. 모든 방향유가 아로마 테라피용으로 사용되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다시 말해 치유 목적으로 사용되는 것은 아니에요. 전체 방향유 생산의 5% 미만만이 테라피 용도로 사용된다고 합니다. 그럼 좋은 에센셜 오일은 어떻게 선택할까요? 선택하실 때 그 오일이 갈색, 초록색, 남색 등의 차광색 병에 들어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한 방울 한 방울씩 떨어뜨릴 수 있게 dropper가 안에 있는지도 살펴봐 주세요. 순도 100%의 천연 에센셜 오일인지 확인해 주세요. 물 위에 떨어뜨려 물과 섞이지 않아야 됩니다. 종이에 떨어뜨렸을 때 증발이 되어야 합니다. 각각 증발되는 속도는 top note, middle note, 그리고 베이스 노트 이 세 가지에 따라서 발향되는 속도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센셜 오일을 구입하셨을 때 식물의 학명이 기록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레몬 밑에 Citrus limon이라고 학명이 기록되어 있죠. 또한 제조년 월일 또는 유통기한이 표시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신뢰할 수 있는 기관에서 인증을 받았는지도 확인해 주세요. 그럼 천연 에센셜 오일이 아닌 경우는 어떤 게 있을까요? 모든 오일들이 같은 가격으로 판매하고 있는 경우는 천연 에센셜 오일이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일 원산지가 모두 똑같이 표시된 경우도 그렇고요. 또 섞음질을 하거나 합성 성분이 섞어 만든 오일은 냄새를 맡았을 때 알코올 냄새가 납니다. 또는 산화된 오일 냄새가 납니다. 오일을 물에 떨어뜨렸을 때 물에 뜨지 않고 물과 잘 혼합되거나 물이 탁한 색으로 변하면 천연 에센셜 오일이 아닙니다.